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입니다. 허리가 아파요. 오래 앉아 일하거나 나쁜 자세는 허리 통증의 주된 원인입니다. 허리 통증 예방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나쁜 자세나 습관을 피하는 것입니다. 거북목이나 새우 등 같은 자세가 오래 반복되면 척추가 뒤틀리며 신경의 통로가 좁아질 수 있는데, 이때 신경이 압박되면서 디스크 변성이 오거나 기능이 약해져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쁜 자세는 허리 근육을 피로하게 만들어 갑작스러운 허리 통증이 생길 가능성을 높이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다리 꼬기, 구부정한 자세, 엎드려서 공부하기, 갑자기 허리에 힘을 주어 일어나는 습관 등은 디스크와 허리 근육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의자에 앉을 때는 의자 깊숙이 엉덩이를 넣고 허리의 곡선이 유지될 수 있도록 등을 반듯하게 펴고 다리 각도는 90도를 넘지 않게 바닥에 놓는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아무리 올바른 자세를 취하더라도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칭 없이 하루 종일 앉아있다면 그 자체로도 허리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